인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투가 가는 곳에 맛집이 있다. 대놓고 PPL. 오늘 좀 저희가 새로운 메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바로 초밥인데요. 초밥 뭐 이제 흔히들 드시는 그런 초밥이 아니라 좀 고급 초밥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아, 고급.
일단 제 양옆에 주식 선생님과 폭주 선생님 나와주셨고요. 자, 오늘 가볼 곳은 구월동 스시사쿠라는 곳인데 저희가 길 가다 우연히 접한 곳이잖아요.
예.
어떤 곳이죠?
우연히는 아니죠.
예.
사실은 저 길이 저희가 이제 제주 은인의 해장국 먹으러 가는
네.
예.
남인천 세무서 그 길 가는 길인데 저 가게를 본 건 한
예.
네.
3년여가 됐죠.
그쵸.
사람들이 줄 서 있는 것도 봤고 맛있을까?
예. 네.
맛있나? 그러다가 늘 우리는 해장하러 은인의 해장국을 갔었죠.
그렇습니다.
네, 그죠, 그죠.
네, 네. 이날도 사실은 멸치쌈밥을 먹으러 가는 길에 그 집이 가게 문을 닫아서
네.
네.
급선회 했던 집이죠.
네.
네. 근데 예상외로 상당히 좀 만족을 하셨던 곳이라는 걸 들었고, 가보시진 않으셨죠?
네.
그 근처 근방으로 자주 가시지만, 예.
예. 그 근처에서 제가 자주 놀죠. 여기가 이제 아시아드 선수촌.
예. 네, 그죠, 그죠.
이제 그렇게
그쪽입니다.
상가.
예.
얘기하시면 좀 많이 아시는데 이 집은 제가 지나다닐 때마다 많이 봤던 곳이죠.
예.
저 옆에 이제 쌀국수집 있고 뭐 그렇거든요.
아. 예, 예.
네.
아, 오늘 이거 방송하시면서 많이 배우시겠네요. 예, 예.
한번 보면 되죠.
예.
네, 네.
알겠어요. 잘 알려드리겠고요. 자, 그러면은 스시사쿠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아, 들어가네요, 저기.
예.
맛집이라고 써있네요.
은근히 이 동네에 먹을 만한 집이 많습니다.
아니, 여기, 예, 깔끔하죠? 또 내부도 인테리어도.
아, 저기 거의 계속 이제 실시간으로 초밥을 만드시네요.
예. 네, 맞습니다.
가격대가 저렇게 되고 저희는 점심 특선 22,000원짜리 먹었습니다.
예. 예.
22,000원짜리요.
네.
예.
런치 B.
예.
런치 B, 런치 A보다 B가 살짝 비싼데
예.
예.
이 피스, 그러니까
종류가 좀 많겠죠.
예.
초밥이 두 개 더 들어가는 거예요.
맞아요.
이 집은 소주를 파는네요.
아, 그죠?
아니, 사케를 안 드시고
네.
저희, 아니, 음식은 일식을 먹더라도 정신은 우리, 예, 예, 민족의 얼로, 예.
소주로. 아, 소주 정신을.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아니, 그리고 저기는 이제, 특제간장 맛있습니다.
특제 간장 맛있어요.
아, 간장도.
예.
아, 이거는
아.
근데 저거 하는 거 찍어본 거 나중에 나오는 요리인데 저렇게 이제 요리를 하시더라.
네. 예.
네.
여기는 이제 저희가 일반적으로 아는 무슨 회전초밥집처럼 그렇게 이렇게 무슨 다품, 아, 뭐 소량, 소품종 다량 생산 이런 게 아닙니다.
네. 요 앞에 이제 그 에피타이저로 나오는 건데
예. 예.
가지.
가지 볶음 저거
네.
아,
맛있고, 저건 이제 그 일본 된장 바지락이 들어가 있는,
콩물이네요. 아, 미소 된장.
네.
예, 미소 된장 바지락 들어가 있고, 예, 저걸로 일단 각 두 잔씩.
예.
그죠.
아, 기본적으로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가지가 두 개니까 두 잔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거기다 국물까지 이렇게 하면은 거의 뭐 한 병, 한 병이네요, 그냥.
딱 두 잔. 아, 그 정도까지는 안 가죠.
네.
아, 시작해야죠. 예.
저희가 이번에 이제 초밥 특집 1편이잖아요.
네.
네. 2편 다음에 다루겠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인천 초밥 특집 1편.
아, 가지.
가지 맛있어요. 하시라고요.
가지, 가지. 가지가지네요. 그죠? 가지가 두 개니까. 야.
네. 예.
12조각이 나오는데 처음에 일단 6개가 나온 거예요.
예. 아, 1부, 2부 나눠서 나오죠. 그죠?
그렇죠. 1부, 2부 나눠서 그리고 손님들이 먹는 속도에 맞춰서 보면서
아.
맞아요.
저분들이 이 초밥을 제작을 해요.
예.
아하.
초밥의 핵심은 일단 밥이 꼬슬꼬슬해야 돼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밥알이 입안에 들어가면 놀아야 돼요. 쫙 퍼지면서.
그죠, 그죠.
요건 참치고요.
맞습니다. 아, 예.
김에 쌓여있는 거.
아, 참치.
예.
예. 황다랑어 참치 뱃살이고요. 기름진.
네.
저기 마구로 뭐 이렇게 표현하는 예,
귀한, 제일 귀한 부위죠. 그렇죠. 헌마구로.
그죠.
마구로.
그걸 맨 마지막에 먹으라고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흰살부터 붉은 살로.
맞아요.
이렇게 순서대로 먹어라.
네.
네. 예.
아, 중간에 새우가 껴있네요.
저거는 거식이죠.
광어요?
광어.
예.
아, 저 근데 간장을 생선에 찍어야 되는데 밥에 찍네요.
아우, 잘하시네요.
그럼요.
예, 예, 맞습니다.
아, 제가, 아, 그렇죠.
전 도미죠.
저건,
도미 껍질 저기 유비게 한 거.
예.
아, 저 역시 저렇게 찍으면 안 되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이거 아직 모르는
생선살에,
예.
분들이니까 이제
아, 아쉽네요.
예.
알려드리는 거죠, 이제.
안타깝네요.
예. 이제 아, 이종선 타이밍인데 이종선이 안 나오네요.
예.
여기서 우리 또,
아, 제가 이제 슬슬 알려드리죠. 예.
예. 근데 저렇게 먹어도
일단 초밥을 눕혀야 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역시
초밥을 눕혀서, 예.
예.
이 경력자는
그 저런 집들은 회도 좀 길게 빼주는 게 좋은데.
예.
그죠?
아, 그죠.
끝에 회 끝에 그죠?
그렇죠.
그럼 맞아.
거기
그래야 좋긴 한데.
꼬리에다가 딱
끝에다가 자신
예.
살짝 찍어서,
있게.
예.
예, 저거 뭐 무슨, 예.
예, 아, 그렇죠. 저렇게.
저건 도미죠.
네, 맞습니다. 네.
도미.
생선에
저건 이제 연어.
연어인가요? 예, 연어.
역시 이제 반주 선생님, 폭주 그러니까 이 주식 선생님 딱 아시네요.
예. 그죠.
예, 이렇게, 예.
이어지는 거죠. 이렇게 먹어야 된다.
아, 먹고 싶네요.
맛있습니다.
근데 사실 밥에 찍어도 간장이 맛있어서. 예.
저 간장 자체가 특제라는 말씀이신 거죠?
진짜 맛있어요. 네, 간장, 예, 여기서 특별히 만든 간장이고,
예, 예. 예.
아, 저 집도 한번 가봐야겠네요.
그러니까 그 초밥만 먹으려고 그래도 먹을 수가 없어요. 저거는 이제 그 갑오징어.
아, 갑오징어, 예.
좋아하시나요, 갑오징어?
그죠. 갑오징어죠.
저는 오징어는 갑오징어 아니면 안 먹습니다.
저도 그때 갑오징어 맛을 봐버렸기 때문에 이게 참.
예.
예. 안 봤으면 모르지만, 예.
맛있잖아요.
예.
저기 만약에 제가 새우를 못 먹으면 다른 걸로 바꿔주나요?
이게 아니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아, 얘기할 수 있겠죠.
아유, 그렇진 않죠.
다 대신 해달라. 새우 대신 다른 걸
그죠?
될 것 같습니다.
해달라. 될 것 같아요.
저기는 약간 세미 오마카세 느낌이 있어가지고.
예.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니까, 그죠?
예.
그건 해줄 것 같아요.
그때그때
예.
예.
만들어주는 거라.
예.
저 새우 진짜 맛있는데. 새우도 맛있고
예.
아, 저 꼬리까지.
그럼요.
다 먹습니다. 가끔씩 저기 단무지하고 저 그 생강 절임을 먹어줘야 입안이 개운하게 정리가 되죠.
예. 그죠.
그런 다음에 소주로 딱 다시 한번 위생을 딱 해주고,
이야, 완전히 그냥 깔끔해지네요.
야.
아, 먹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초밥을 먹을 때 입을 완전히
예.
아, 딱 깔끔하게 하고,
그냥
예.
아,
막으로.
아, 저기 마지막으로 하면 저렇게 한번 하면 또 6개가 또 나오는
그럼요.
이제 딱 먹는 거 보고 아 저분들 다 드셨네.
거죠. 예.
예.
아,
보고 이제 두 번째
야, 이쁘죠?
이건 뭐예요?
이것도 먹는 순서가 있습니다.
예.
저거는 문어 같고요.
문어,
낙지.
낙지.
예, 낙지, 낙지.
낙지 그거 뭐라 그러죠? 그거? 그 타코 김이 쌓여 있는 거.
타코. 예, 예.
이 맨 왼쪽 김.
맨 오른쪽에.
그러니까는 여기서부터 먹는 거예요.
예.
저 구운 거는 연어 구운 거고, 그다음에 이제 생새우였고 레몬 올려가 있는 건
가운데 건 연어였고, 저것도 생새우였고요.
여전히 또
예.
오른쪽이 무슨 회였죠?
아, 맨 오른쪽이, 그죠?
회였는데, 네, 저
아,
저도 연어랑 새우랑 저거까지 타코
참치였나?
아니요, 참치는 아니고, 삼치?
네, 까먹었어요.
삼치였나?
아, 참치 아닙니다.
아, 예.
아무튼 회.
삼치.
예, 아유.
저거부터 먹는 거예요. 흰살 생선부터.
예.
저거부터.
예.
그리고 저거 김밥처럼 돼 있는 거 후토마키라고 하죠.
그렇죠. 마키.
예.
후토마키 근데 진짜 아름답지 않습니까? 색깔이.
네.
야, 저건 진짜 근데 저거를 하나하나 말아.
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거를 그 먹는 내내 즐거워요.
예, 예, 예.
예. 재밌어요. 그러니까 절로 절로 웃음이 나오고, 예, 술을 먹어서 꼭 그런 건 아닌데
근데 저것도 이제 순서대로 이제 이게 예, 많이 드시네요, 술을.
세 병이잖아요.
벌써 세 병째네. 예. <laughs>
런치 세트.
두 번째 이제 구운 초밥 먹는 거죠. 연어 구이.
연어죠.
연어 위에를 살짝 이제 그 토치로 치 한 거.
연어를 이제 토치로. 네.
아, 배고프네요. 지금 점심시간이거든요, 저희가.
양이 많아요.
예. 그 B세트는 지금 12피스가 나오는 거네요.
그죠.
예, 12세트.
6, 6이니까.
예.
예.
하지만 저의 끝이 아니죠.
예, 저희 끝이 아니에요.
뭐 디저트까지 나올 것 같아요.
끝까지 채널,
네,
느낌이
예.
디저트까지 있고,
저 정도 코스면은 뭔가 마지막까지
이게 22,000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먹을만하네요. 한 번 정도는
예.
예, 그러니까 조원일 씨,
저렇게.
예.
예.
아, 또 나오네요. 조원일 씨.
이게 퀄리티가 달라요.
<laughs>
아, 저희가 이 편에서 초밥투지.
아무튼 일반 저희가, 예. 예.
그렇게 알려줬는데, 그죠? 정 부장님도.
예.
예.
그러니까 저런 그 고집이 있는 거예요.
회에다 찍어 먹으라고 그러죠. 그렇죠. 자기만의 세계에 있는 거죠.
예. 예.
완고.
아니 뭐 짜게 드시고 싶으셨나 보죠. 예.
<laughs>
<laughs>
아, 저녁이 허전하다는 방혜진 기자. 저게 이제 그 거시기죠. 낙지
타코.
예.
타코야키인가요? 뭐라 그러죠?
아니 그게
다져서.
타코 와사비요.
타코와사비.
타코 와사비.
예.
그 저기 이제 편의점에서 가끔 팔잖아요.
예, 그거.
예.
그죠?
아, 그거랑은 차원이 다르죠.
술안주로.
그거랑 다르죠?
저는 이제 새우에 이제 그 더 이제 좀 찔게, 그 뭐라죠?
예.
쫄깃해지라고.
쫄깃해지는 이제 식감을.
예.
네. 아, 배고프네요.
사실은 전날 사케를 먹으려고 했는데, 예, 정부장이 비싸다고.
<laughs> 예.
다음에 사케는.
아, 사케는
<laughs> 저거 맛있어요. 저 김밥.
예.
마키.
아니 막 무슨 후토마키.
예.
네, 마키.
모든 맛이 다 느껴집니다.
예.
그러니까 사케는 다음에 사케.
들어가 있는 게 뭐뭐 들어가 있는지 얘기를 안 해줬네요. 깜빡하고.
저 계란.
이걸 맨 마지막에 먹는 거 이제.
예.
저 계란이죠.
예, 마지막에 먹으라고.
달다구리하다고 마지막에 먹으라고 했습니다.
아, 입안을 이제
예. 이거 예, 마무리 뭐 이제
이거는 이제 밥.
이게 무슨 뭐가 올려져 있는 거예요?
네. 알밥 같은 건데 날치알도 있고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각종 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드레싱.
예. 카이센동이라고 하죠.
예.
예, 미니 카이센동.
회도 좀 들어가 있고.
아, 카이센동.
예. 예.
예.
뭐 회도 넣고 회.
예.
아, 뭐야 이거는?
아, 이거 저 감동입니다.
이건 뭐냐면 뭐가 제일 맛있었냐 오늘 나온 것 중에 그걸
예.
하나씩.
개인별로 그래서 그걸 준 거예요.
예.
저는 도움이 제일 맛있었거든요.
후토마키. 아, 돔.
근데 저거 돈 뱃살입니다.
예.
그래서 양보한 거예요 제가 막내한테.
저 막내도 고집이 있네요.
막내 두 개 먹는 거죠. 그러니까 저거는 도움은 제가 시킨 거였어요.
아, 디저트.
예.
디저트.
아, 저렇게 12피스를 다 먹으면 오늘 뭐가 제일 맛있었냐 그러면 그거
예, 그 중에서
예.
하나를,
하나를 더 줘요.
예.
야, 센스 있네요.
그죠?
예. 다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희는 그랬어요. 술 많이 먹어서 그랬나?
저희 인투, 예, 또 인투TV를 알아보시고, 예, 예.
방송한다 그래서 그랬나?
아, 이렇게 해서, 네, 우리 구월동 아시아드 선수촌 인근에 있는 이 스시사쿠라는 고급, 예, 초밥집을 다녀왔습니다.
예. 예.
아, 어떠셨는지 평가 부탁드립니다.
저는 제가 정말 회를 좋아하고 초밥을 좋아하는데 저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제 집에 저를 데리고 사는 그분도 굉장히 좋아하시는 편이라 이제 이 방송이 나가기 전에 갔다 다녀와야 되는 이제 그런 이제 나간 다음에 가는 건 의미가 없어요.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예.
방송이 나가기 전에 다녀오겠습니다.
네.
아, 그죠. 혼나기 전에 갔다 오신다 이런 말씀이시고, 예, 어때?
예.
가보실 거죠 나중에?
아, 누구랑이라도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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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누구랑 어떻게 갈지 모르겠으나 뭐 저는 혼자 살기 때문에 누구랑 같이 가고 싶으신 분이 있으면 연락을 주십시오.
아, 네, 뭐 회사 후배들과 함께 가셔도 되고, 예,
네.
저희가 이제 그 초밥 1집 1편을
그런 것 같습니다.
네.
했는데 인천 초밥 특집 1편 다음 편이 이제 주원 그동안 그렇게 얘기했던 이제 주원일식 초밥
네.
네,
예, 거기서 한번 이제 찾아뵙겠습니다.
네.
맞아요. 주원이 씨 저희가 뭐 그냥 술 먹으러 간 적은 있는데 정말 이제 정갈한 초밥으로는 처음 찾아뵙겠다는 거
예.
네.
예고 드리고요. 오늘 대놓고 PPL 스시사쿠 이렇게 소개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투TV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